1950년 6월 25일 북한 공산군의 갑작스러운 침공은 이제 막 독립한 우리 민족에게 크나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북한의 김일성은 소련의 스탈린에게 지원받아 한반도 전부를 공산화할 것처럼 몰려들었는데요. 파죽지세로 부산 정도를 제외하면 모든 땅을 내어준 그때, 다행스럽게도 미국을 필두로 한 UN군의 참전, 그리고 우리 국군의 희생에 힘입어 38선을 기준으로 국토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우리 국가의 힘이 부족하여 서름을 겪었다고 말할 수 있지만, 엄밀히 따지자면 오히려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세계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가 중국 아래, 일본 옆에 있다는 지리적 특수성이 존재했죠. 당시 소련과 냉전체제에 들어서기 시작했던 미국은 한반도가 공산화된다면 일본까지 영향을 받게 되고, 이내 동아시아 전체가 공산화될 것을 우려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소련의 확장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반도의 공산화를 막아야 했죠. 단순하게 당시 대한민국 상황이 너무 간절해서, 불쌍해서, 안타까워서라는 감성적인 이유로 그들이 우리를 도운 게 아니라 필요와 가치라는 이성적 판단으로 참여한 측면이 크다는 거죠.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말하자는 것도, 당시 전쟁에 참여한 수많은 이들의 노고를 깎아내리자는 것도 아닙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그들은 우리의 동맹군으로 피를 흘렸고, 덕분에 우리는 지금 이 찬란한 대한민국의 시간을 온전히 자랑스러워하고 즐길 수 있게 된 것이니까요. 다만 과연 다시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그때보다 훨씬 더 큰 전쟁이 발발한다면 그때와 같이 전폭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다는 겁니다. 중국은 계속해서 미국과의 신냉전 시대를 유지하고 호시탐탐 대만을 노리고 있으며, 일본은 헌법까지 개정하여 전쟁 가능 국가로 다시 태어나려는 노력을, 북한은 잊을만 하면 도발을 일삼고 있죠. 그렇다면 2023년 현재 대한민국은 과연 어떨까요? 스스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은 충분할까요? 다른 나라의 평가는 어떨까요? 오늘은 트루코리아가 현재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세계적 영향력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크라이나는 1991년 소련 해체와 함께 독립했을 때만 해도 세계 3위의 핵무기 보유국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영국, 러시아의 안전보장을 조건으로 핵무기를 포기했죠. 우크라이나가 가지고 있던 핵미사일 176개, 1800개의 핵탄두는 1994년 부다페스트 협정에 의해 포기되었습니다. 그리고 20년 후 2014년 러시아는 그때 우크라이나의 행동을 비웃듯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침공했고 그들의 의도대로 병합에 이르게 되죠.
시간은 다시 흘러 7년 후 러시아는 세계의 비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한번 우크라이나로 미사일을 쏘아 올렸습니다. 그 전쟁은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죠. 우크라이나의 대통령 질렌스키는 세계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우리 대한민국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은 말합니다. 우리가 도움받았던 것처럼 그들을 도와야 한다고. 반대쪽에서는 말합니다. 군사 도움은 외교 정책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무엇이 정답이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역사와 현재를 다시 한번 돌아볼 기회는 되겠죠. 미리 말씀드리자면 우크라이나와 대한민국의 세계적 위치는 확연히 다릅니다. 아니, 더 정확히는 중국, 일본 옆에 있어 그 크기가 작게 느껴질 뿐 당장 유럽 어느 곳에 대한민국을 놓아도 그 영향력은 단순 군사력 수치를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이는 최근 나토 사무총장의 방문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2023년 1월 30일 한국 최종현 학술원에 참석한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대한민국과 나토, 위험이 가중된 세계에서 파트너십 강화의 모색 주제로 진행된 특별 강연에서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 한국이 군사적 지원에 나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군사적 지원이라는 특정한 문제에 나설 것을 촉구한다고 말하며 이는 결국 한국이 내려야 할 결정이라면서도 일부 나토 동맹은 교전 국가에 무기를 수출하지 않는다는 정책을 바꾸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우크라이나의 경제, 인도적 지원은 하지만 살상무기 지원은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고수했는데요. 이를 선회해달라 말한 것이죠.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2023년 2월 4일 해당 발언을 다루면서 이번 전쟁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나라들이 물자 보충을 위해 한국으로 눈을 돌리면서 한국의 무기 수출 증가가 가속화되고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이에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이 세계 4대 방산 강국에 올라서겠다는 목표라며 세계 무기 시장에서 독특한 지위를 누리고 있는 한국이 이번 전쟁 국면에서 주목받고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날 우리 국방부 장관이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대한 질문에 답변드리지 않겠다라는 모호한 발언을 하면서 더욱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하는 가운데 방위산업 강국으로서 서방의 주요 동맹국들에게 무기 수출을 늘려가고 있는 한국의 역할론이 점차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북한과 중국의 반응입니다. 북한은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이 한국에 방문하는 것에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냈었는데요. 조선중앙통신은 2023년 1월 30일 북한 국제정치연구학회 연구사 김동명이 전날 발표한 나토 사무총장의 행각은 아시아판 나토 창설을 부추기자는 것인가? 라는 글을 게재하며 우크라이나를 대리전쟁 마당으로 만들어 놓은 군사기구의 고위 책임자라면서 자신의 작전 영역도 아닌 수륙만리 떨어진 동반구의 아태 지역에 날아든 사실 자체가 우려를 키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나토가 오늘날 남조선과 일본에 노골적으로 긴 팔을 뻗치고 있는 목적은 너무나도 명백하다면서 추종 세력들과 결탁해 저들의 패권적 지위와 질서 유지에 복무하는 아시아판 나토를 조작하자는 것이 미국 주도의 나토가 노리는 총적 지향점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외교부 역시 이에 대해 옌스 스톨텐베르그 북대서양 조약기구 사무총장이 우크라이나 사태와 함께 중국 위협론에 대한 이야기를 꺼낸 것을 두고 한중일 등 지역 국가 관계를 이간질하는 일이라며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사실 세계에서 보자면 한국의 군사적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그것을 견제하는 것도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리적 특성, 정치적 특성도 있지만 무엇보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중 우리 군수 사업에 대한 호재가 계속해서 이어졌기 때문으로 조금이라도 군수, 군사 사업에 관심이 있다면 Made in Korea의 무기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알고 있습니다. 나토나 우크라이나가 이런 지원을 바라는 것이죠. 특히 최근 전술핵 배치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서 정말 한국이 핵무기까지 가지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우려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외신을 살펴보면 더욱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미국 CNN은 한국 무기 수출 산업에 대해 한국은 2012년부터 2016년 1%이던 점유율을 최근 5년간 2.8%로 늘리며 상위 25개국 중 가장 큰 증가폭을 보였다며 4강으로 향하는 길을 이미 잘 걷고 있다고 지난해 보도했는데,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 세계 방산수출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은 2.8%로 8위였고 4위 중국 4.6%, 5위 독일 4.5%, 6위 이탈리아 3.1%, 7위 영국 2.9%로 격차가 촘촘하다는 말과 함께 2012년부터 2016년과 2017년부터 2021년의 점유율을 비교한 5년간 성장세는 한국이 177%로 2017년부터 2021년 점유율 상위 25개국 가운데 독보적 1위였다고 했습니다. 또한 2023년 1월 30일 미국 외교 전문지 포린폴리시는 독일이 오랜 머뭇거림과 핑계 끝에 우크라이나 탱크 지원에 동의했지만 레오파르트2를 육군 핵심 무기로 삼고 있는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 위협을 맞섰는데 계속 독일 전차에 의존할 수 있을지 의문을 품고 대안을 찾기 시작했다고 보도하며 한국의 군수사업이 유럽의 전통 군수사업 국가인 독일과 프랑스를 위협하고 있다는 기사를 싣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대한민국의 군사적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 영향력에는 단순히 군사력만 존재할까요? 뉴스 종합평가지인 US News and World Report는 2022년 12월 31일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들 순위를 발표하며 25개국을 순위에 올렸는데요. 여기에 우리 대한민국은 비약적인 상승으로 미국, 중국, 러시아, 독일, 영국 다음인 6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무려 프랑스와 일본을 제친 것인데요.
해당 순위는 설명해드린 군사적인 힘뿐만이 아니라 외교 정책과 영향력, 국방 예산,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 지도자 역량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조사는 17,000명의 응답을 바탕으로 85개국을 평가해 나온 결과입니다. US 뉴스지가 우리 대한민국을 6위로 선정한 이유는 크게 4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군사력, 두 번째, 최근 무기 수출로 드러나는 방위산업 역량, 세 번째, 기술력, 네 번째, 미디어 콘텐츠 강국입니다. 즉, 군사 및 무기 수출을 제외하고도 기술력과 최근 급상승한 문화산업에 대한 영향력까지 모두 포함된 순위라는 것이죠. 심지어 US 뉴스지는 중국과 러시아가 최근 치명적인 약점을 드러냈기에 우리 대한민국이 조만간 4위를 차지할 수 있다고까지 평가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엔 너무 과한 평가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분명 세계에서 바라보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우리 내부에서 대한민국은 끝났다, 망했다라는 말이 들리는 것과 달리 세계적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과거와 달리 현재 우크라이나와 달리 온전히 우리 힘을 가지고 자신을 스스로 지킬 수 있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운에 기댈 필요도 다른 나라의 지원만을 바라며 고개 숙이고 있을 필요도 없다는 거죠. 아니, 애초에 이런 영향력은 전쟁과 같이 치명적인 위협을 막을 수 있는 방패가 되기도 합니다. 불과 20년 전만 해도 해외에 나가 대한민국에서 왔다고 말하면 절반 이상이 어디에 있는지, 그런 나라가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허다했고, 알고 있다고 한들 북한과 헷갈리거나 분단 국가라는 이미지만 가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 세계인의 머릿속에 선명히 각인되는 중입니다. 저희 트루코리아는 이런 대한민국의 미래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